그리스도인의 삶, 오늘은 황선욱 목사님의 글입니다. 함께 더불어 경영, 함께 더불어 경영. 미국의 삼 대 자동차 회사 중 하나인 크라이슬러가 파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회사 적자 규모는 약 십칠억 달러에 달했으며 현금 자산은 단돈 백 달러 정도뿐이었습니다. 회사는 위기 극복을 위해 새로운 회장을 뽑았습니다. 새 회장은 취임하자마자 자신의 연봉을 일 달러만 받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와 함께 대대적 구조개혁안을 만들어 노조와의 직접 협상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한 자구 노력을 호소하며 정부의 지원을 요청해 천구백팔십 년 당시로서는 천문학적인 금액인 약 십이억 달러의 규제, 구제 금융을, 금융을 받았습니다. 파산이 예고된 폐업 직전의 회사에 뛰어든 씨이오는 바로 리 아이아코카였습니다. 그는 후일 이렇게 술회했습니다. 솔선수범해서 먼저 희생하는 리더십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일 달러 연봉을 받기로 한 것은 망해도 함께 망하고 성공해도 함께 성공하겠다는 굳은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위아래 구별 없이 모두가 함께 희생한다고 생각하면 태산이라도 능히 옮길 수 있습니다. 그의 자서전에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내가 경영의 비결을 하나 배웠다면 함께 더불어 일하는 사람들은 무엇이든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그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리더의 책임이다. 세상은 내가 살아남기 위해 남을 짓밟고 올라서라 라고 합니다. 위대함은 이런 생존법을 거스르는 양식에 있습니다. 함께 실천하기 위해 자기 것을 내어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새로 고침이라는 책에서 황선욱 목사님께서 쓰신 글이었습니다. 함께 더불어 경영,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